자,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오일 밤 열 시 십사 분 창세기에 기록된 야곱의 직계가족 칠십 인이 이집트 이주한 시기가 천팔백칠십칠 년, 출애굽기 기준에서 천팔백칠십칠 년, 그리고 야살의 책을 인용한 경우는 개인적으로 이집트 이주 시기가 추정치로 천육백오십육 년, 그래서 상당히 그 차이가 있는데 출애굽 시기는 동일하지만 이집트 이주 후 출애굽까지 이집트 내 체류 기간의 차이가 있다. 야곱의 셋째 아들 레위의 넷째 딸 요게벳이 출생 시기가 차이가 있다, 이렇게 봐요. 그래서 야살의 책에서는 모세의 친모 요게벳이 이집트 이주 직후, 그러니까 천육백오십육 년에 출생을 해서 요게벳이 백삼십 세가 됐을 때 모세를 출산했다. 천오백이십육 년, 여기하고 여기하고 백삼십 년 차이가 나는 거예요. 그래서 모세가 팔십 세에 출애굽했다고 기록하고 있어서 요거 요거 다 차이가 없어요. 여기만 차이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체류기간은 야살의 책에서 따지는 체류기간은 백삼십 년 플러스 팔십 년에서 토탈 이백십 년이다. 이집트 내에서 체류기간이 이백십 년이다. 이렇게 어, 계산이 됐고, 천오백, 천육백오십육 년 이집트 이주 직후 레위의 넷째 딸 요게벳이 출생했다. 모세 친어미. 역대상의 모세 족보, 레위, 고핫, 아므람, 모세 출생. 이집트 이주할 때 마흔네 살. 고핫은 몇 살인지 모르지만 이주자 명단 칠십 인 명단에 있고, 요 사람은 이집트에서 출생했고 모세도 이집트에서 출생해서 천오백이십육 년에, 그러면 여기하고 봤을 때 이 사람은 한 삼백 살 이상 살아야 되는 거예요. 삼백 년, 사백 년 살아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상당히 좀 차이가 있어서 야살의 책의 오십구 장 구를 그대로 인용해보면 레위의 자녀는 게르손, 그핫, 므라리, 그들의 누이, 누, 요게벳이다. 그들이 애굽으로 내려갈 때 도착 직후 그들에게서 태어난 자라. 그러니까 요게벳은 애굽 땅에 도착 직후 출생을 했다. 따라서 요게벳의 나이는 이집트 이주 시기하고 동일하다. 자, 야살의 책의 육십삼 장을 인용해보면 야살의 책 이집트 이주 후에 구십삼 년이 되는 해에 야곱의 아들이 백삼십칠 세로 애굽에서 사망했다. 레위가 죽을 때 그의 나이는 백삼십칠 세였다. 그러면 이때 이 사람들 나이가 보통 백삼십 몇 살이면 다 사망을 했어요. 백사십 세, 야곱도 백사십칠 세에 사망했고 그들의 관에 넣어줬고 그가 그의 자녀들의 손에 넘겨졌다. 레위 사망은 천오백육십삼 년. 이렇게 해서 자, 성경 출애굽기 이의 일 장에 모세 출생 기록이 되어 있는데 모세 친모 요게벳 출생에 대한 기록이 부족하다. 역대상 육의 일의 모세 족보 참조. 이렇게 족보는 레위, 그핫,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이집트 이주할 때, 그래서 이집트 이주하고 나서 아므람과 모세가 출생했다. 저 여기 족보는 네 세대에 사백삼십 년으로 계산해야 되는데 너무, 어, 그래서 이게 너무 커요. 그래서 레위의, 레위의 넷째 딸 요게벳의 아들 모세, 여기는 모세를 기준하면 삼 세대 사백삼십 년. 그러니까 레위의 넷째 딸 레위, 요게벳, 모세, 그래서 삼 세대 사백삼십 년, 굉장히 큰 거죠. 그래서 이 부분에서 개인적으로 이집트 체류 기간 추정은 실패했다. 사백삼십 년을 하는 그 추정은 계산이 안 나와요. 그래서 어, 여기 보면, 요걸 보면 출애굽기 십이 장의 사십 절, 사십일 절에 보면 확실히 기록이 되어 있어요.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사백삼십 년이라. 그래서 사백삼십 년으로 기록한 거예요. 이렇게 이집트 이주 시기를 요렇게 계산하면 천팔백칠십칠 년이 맞고, 그래서 사백삼십 년이 지나서 출애굽은 요때, 그러니까 요렇게 했을 때 사백삼십 년이 나오는 거예요. 요걸 기준으로 했을 때 사백삼십 년이 나온 거예요. 요렇게 돼서. 그렇지만 여기 나오는 것처럼 이 요거를 못 맞춰요. 요거를, 요거를 하나, 둘, 셋, 네 세대의 족보 네 세대 사백삼십 년. 또 모계로 해서 하나, 둘, 셋, 삼 세대 사백삼십 년. 요 주, 계산을 안 맞아요. 계산이. 그래서 자, 이, 이, 이집트 체류 기간 야살의 책 기록보다 이백이십 년이나 훨씬 크게 차이가 있는데, 이 경우 레위의 딸 요게벳 모세의 친모가 언제 출생했는지, 또 레위의 넷째 딸 요게벳이 생존 기간이 얼마인지, 그게 참 어려, 출생이 어려운, 계산이 추측이 어려운데, 요게벳이 백삼십 세 모세를 출생했다고 기록돼 있고, 모세가 팔십 세에 출애굽을 했다고 천사백사십. 요거는 다 이상이 없지만 요게벳이 얼마나 살았는지, 그러면 요게벳이 살려면 한 삼백 년 살아야 되는데 굉장히 이거 어려워요. 아니면 요게벳하고 혼인한 그 남편, 남편도 한 삼백 년 살아야 되는데 그 추정이 굉장히 어려워요. 그래서, 어, 저는 요거를 지금 인용을 그대로 하고 있어요. 야살의 책 이백십 년을 그대로 인용하고 있어요. 네, 여기까지.